네, 안녕하세요. 주코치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아침 방송이고요. 어, 이번 영상도 우리가 어떤 주식을 담아놔야 하는지 금일의 탑포 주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부터 전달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을 통해서 투자하시는데 꽤나 도움이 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우선은 어제 영상에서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영상에서 제가 공유해드린 종목이 바로 제이스코 홀딩스가 있었죠. 보시면은 제이스코 홀딩스의 매도가를 이천오십 원으로 잡아드렸고요. 자, 제이스코 홀딩스의 주가를 같이 봅시다. 이십사일에 영상을 찍어서 이십오일에 제이스코 홀딩스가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이천구십 원까지 올라갔죠. 제가 말씀드린 이천오십 원에서 팔았다면은 거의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여기서 꺾였기 때문에 저런 자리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주말에 말씀을 드렸었던 한택도 그렇습니다. 당시에 삼월 이십이일에 찍었었던 영상이고요. 어, 이제 한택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으로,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으로 제시를 해드렸죠. 자, 한택도 지금 보시면 윗꼬리가 나오고 있는데 어디를 기점으로 윗꼬리가 나오고 있냐면은 삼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주가가 쭉 빠지고 있죠. 그렇죠? 주말에 말씀드리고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에 바로 삼만 오천 원 찍었고요. 윗꼬리 나왔고, 이번에도 주가가 올라가면서 삼만 오천 원 자리에서는 주가가 윗꼬리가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종목뿐만 아니라 이 주가를 어떻게 가지고 가야 하는지, 가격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도 보시면서 도움을 많이 받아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기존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셔라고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주식 공부방에 여러분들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면서 여기에서는 무료로 종목 분석까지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만 천삼백 명이 들어와 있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뿐만 아니라 직접 참여하신다면은 장중에 좋은 종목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오늘 장 초반에 말씀을 드린 종목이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에 아홉 시 삼 분에 말씀을 드린 종목 중에서 이 에코플라스틱이 있었죠. 에코플라스틱. 어, 이때 주가가 칠 퍼센트 수준에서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후에 에코플라스틱의 주가가 이렇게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쵸? 칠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니까 거의 한 칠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어, 윗꼬리가 나오면서 종가 때 지수가 좀 많이 떨어졌죠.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급이 들어올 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접근하면은 수익이 짧은 시간 안에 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시 사 분에는 제가 아홉 시 사 분 어, 이 온코크로스를 말씀을 드렸어요. 온코크로스도 오늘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장중에 요것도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공유해드렸을 때 온코크로스가 주가가 이것도 한 칠 퍼센트 수준이었어요. 만 팔백 원에서 말씀을 드린 이후에 만 천오백 원까지 올라오면서 십사 퍼센트 뛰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시 팔 분에는, 어, 아홉 시 팔 분에는 제가 티엑스알 로보틱스를 말씀을 드렸죠. 이때 주가가 구 퍼센트였는데 티엑스알 로보틱스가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쵸? 오늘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종가 때 다 빠지는 모습이 나와서 종가는 흐름이 좋지 않지만 그래도 장중에 힘이 딱 들어왔을 때 제가 포착을 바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만 하면은 좋은 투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아홉 시 삼십삼 분에는요. 이 제이스코 홀딩스를 말씀을 드렸어요. 제이스코 홀딩스. 제가 월요일 아침 방송뿐만 아니라 이렇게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보시면은 오 점 팔 퍼센트 주가 상승이 나왔을 때 말씀드렸고, 제이스코 홀딩스의 주가가 오 점 팔 퍼센트에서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요거는 종가도 아주 견조한 좋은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뭐 영상에서도 좋은 종목들 많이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공부방 무료로 이용을 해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참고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공부방뿐만 아니라 제가 시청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두 번째 혜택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이렇게 시청자분들만 확인할 수 있는 일부 공개 영상을 또 준비를 해놨는데, 이번에 삼월 달에는 어떤 종목이 대장주인지 레포트를 이렇게 분석을 해가지고 영상을 같이 찍었어요. 이번 삼월이 이제 거의 끝나가지만 그래도 지금 담기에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종목은 목표 수익률이 무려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같이 활동하고 있는 조 매니저님께서 이번에 레포트 영상을 찍어주셨고요. 그쵸? 음, 이런 식으로 같이 분석을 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레포트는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상승 여력, 그리고 손절가까지 다 적혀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좀 디테일한 전략을 가지고 갈 수 있을 겁니다. 비중을 높이기에 좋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외에 이런 기업 분석도 다 적어놨고, 자, 벌써 이천 분이 시청을 하셨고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는 일부 공개 영상 확인하시면서 투자하시는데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어차피 무료로 드리니까 시청뿐만 아니라 이 무료 일부 공개 영상도 체크를 해보시고, 자, 그래서 주식 공부방이랑 일부 공개 영상 어떻게 받아보는지 제가 영상 중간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영상 중간에 무료 입장과 일부 공개 영상 받아보는 방법 꼭 체크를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요, 오늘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 이슈들을 꼭 체크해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에 대한 이심 선고가 있는 날이죠. 최근에 또 이런 이슈들이 많다 보니까 정치 테마주들이 반응할 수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서 오늘 투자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부터 이십구일까지 프랑스에서 폐암 학회가 열립니다. 폐암 학회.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폐암 치료제 뭐가 있습니까? 렉라자가 있죠. 렉라자. 렉라자 관련 움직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도 지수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국 어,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둔화 예측을 하는 것이 좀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경기 방어주들에 대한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공매도도 있고 그리고 뭐 이런 겨, 정치적 이슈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좀 보수적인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경기 방어주들이 또 반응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경기 방어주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증권가에서는 이번에 음식료 업종을 선택을 했어요. K푸드죠. K푸드 쪽을 어, 유심히 보는 게 좋겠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이니까 저도 굉장히 동의를 하는 바라서 요 관련된 종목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종목을 같이 봐야 하는지 네 가지를 공개하도록 하겠고요. 자, 피엔풍년, 에스엔디, 노머스, 한캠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우선은 피엔풍년부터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피엔풍년의 주가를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은 지금의 위치가 아주 적극적인 소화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주가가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큰 구간에서의 적은 거래량에 이만큼의 소화가 나왔어요. 거래량을 보시면은 이만큼 나왔거든요. 음, 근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변동성이 아주 강한 구간이에요. 이런 식으로 떨어졌었던 가격인데 이전에 거래량도 많이 터졌었던 가격인데 이번에는 적은 거래량으로 이만큼 소화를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매도가 적어졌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특히 어제 주가도 윗꼬리가 이렇게까지 나오면서 망치형이 나왔는데요. 윗꼬리의 자리를 보시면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졌었던 자리예요. 그만큼 주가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데 이번에 이거밖에 안 떨어졌다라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상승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피엔풍년은 어 이제 김동연 관련주죠. 김동연 관련주. 그래서 어 이게 이재명의 선고 결과가 어떻게 나온, 나오냐에 따라서 바뀌겠는데 어 뭐 유죄다라고 하면 이게 뛰는 거고 무죄다라고 하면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갈림길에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지만은 단기적으로라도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이 아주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가격부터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매수 비중을 보시면 개인들 많이 팔고 있고 외국인들 이번에 좀 많이 샀죠. 그래서 개인들의 물량이 많이 나갔다라는 것도 어, 상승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엔풍년 첫 번째 종목으로 가지고 왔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딱 만 원에서 일 차로 보시고요. 조금 더 올라간다면은 요거는 만 천칠백 원까지 체크를 해보세요. 만 천칠백 원. 아시겠죠? 자, 두 번째는 에스엔디입니다. 에스엔디 삼양 관련주인데 불닭볶음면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일봉입니다. 이번에 K푸드 전체가 가격을 인상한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어, 또 이 원자재 가격에 대해서 보호무역에 대해서 좀 보수적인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이 삼양은 어, 가격을 그렇게 많이 올리지 않아요. 동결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어떠한 품목에 대해서는 뭐 더 많이 팔지라는 마인드를 보여줬죠. 그래서 주주들의 좀 환심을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최근에 정말로 이 불닭볶음면이 품절이 될 정도로 많이 팔리기도 하고 수요가 많다고 해서 공급을 어 계속 늘리는 게 아니라 좀 조절을 하는 느낌이죠. 그래서 이런 꾸준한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추가적인 상승도 계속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우선은 에스엔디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가이던스가 좋죠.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어 이제 순차적으로 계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올해 대비해서 내년에는 당기순이익이 삼십팔 퍼센트나 증가하는 모습이고 영업이익도 그쵸, 아, 이런 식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상당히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거래량이 정말로 많이 줄었는데 주가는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죠. 거래량이 많이 줄었을 때 견조한 모습이 나온다면은 이게 돌파 신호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부터 보시면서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특히 아래 꼬리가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졌다가 올라갔어요. 이제 어제 지수가 많이 안 좋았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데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어 이게 좀 탄력이 붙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분봉 보시면은 종가 때 한 번에 힘이 딱 들어왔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에스엔디의 이제 매도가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짧게 보려면 칠만 구천 원, 어, 최종은 구만 원까지 보세요. 자, 에스엔디 두 번째로 봤고요. 어, 세 번째 노머스 보겠습니다. 우선은 노머스를 말씀드리기 전에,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시청자 무료 혜택 무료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코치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주식 공부방 어떻게 참여하는지, 그리고 매달 매달 공유해드리는 시청자분들에게만 공개하는 일부 공개 원픽 종목 분석 레포트 어떻게 받아보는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짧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어, 제 얼굴이 나오는, 제 얼굴이 나오는 이 영상의 이제 설명창을 켜보면 이렇게 더보기라고 있어요. 더보기 눌러서 설명창을 켜보면은 맨 아래 시청자 감사 이벤트 무료방 입장 안내라고 이렇게 있을 겁니다. 주코치의 매매 전략이라고 이렇게 이 그림이 있는 거를 클릭을 해보면은 어 이제 입장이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게 오류가 날 수 있어서 댓글에도 하나 더 적어놨어요. 시청자 감사 이벤트 주코치가 직접 운영하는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링크가 하나 걸려져 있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하면 됩니다. 자, 이 둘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삼십 초짜리 설문조사가 하나 나와요. 요거를 참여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레포트도 받아볼 수 있고 그리고 공부방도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거니까 빨리 끝내버리시고 입장을 해보시고요. 뭐 구독자입니다. 오엑스, 그리고 주식 경력은 몇 년 차입니다. 그리고 나는 어떤 투자가 좋습니다. 단타 스윙, 뭐 중장기, 그리고 내 목표 수익률은 몇 퍼센트입니다. 아, 그리고 내 투자 목적은 땡땡입니다. 제이의 월급이다, 용돈벌이다, 뭐 이렇게 이제 하나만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만약 내가 주코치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은 나는 레포트가 더 갖고 싶다 또는 주식 공부방이 더 갖고 싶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했다면은 여러분들이 어, 이벤트 신청 받으실 여러분들의 이름, 예를 들어 홍길동이면 홍길동, 그리고 상품 안내 받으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요거는 여러분들의 번호를 꼭 적어야겠죠. 제가 적은 그대로 땡땡땡땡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번호 적어주시고, 그리고 핸드폰 번호 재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틀리지 않게 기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이런 대장주를 소개받는다면은 얼마로 투자할 수 있는지, 예수금이 얼마인지 어, 적어주시면 되는데, 나는 천만 원 이하로 투자할 수 있다. 나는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다. 나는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다. 나는 오천만 원 이상 거금으로 투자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아무거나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다면은 저한테 하고 싶은 말 뭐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또는 뭐 저한테 하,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이, 어, 이름이랑 이제 핸드폰 번호를 물어봤기 때문에 개인정보 수집 및 어, 이용 동의에 대한 동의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했다면은 제출을 누르시면은 이제 끝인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쵸? 대장주 레포트, 무료 주식 공부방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자, 대장주 레포트를 클릭을 이렇게 해볼게요. 대장주 레포트 클릭하시면 이렇게 조 매니저님이 촬영을 한, 어, 이제 이렇게 레포트가 나오고요. 저희가 열심히 분석을 했고, 이번 삼월 달에는 이제 사십육 퍼센트의 어, 목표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꼭 확인을 해보시고, 어, 이제 이게 일부 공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누구에게나 공개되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신청하시는 여러분들만 볼 수 있습니다. 벌써 천칠백 분이 확인을 하셨고 댓글도 많이 달렸어요. 그쵸? 여러분들도 이제 확인하시고 투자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공부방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주코치 무료 주식 공부방 요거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떠요. 아, 열기를 누르면은 바로 입장이 될 텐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기를 눌러도 입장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게 텔레그램이라는 어플이 안 깔려 있어서 그럴 거예요. 이 카카오톡 같은 뭐 누구나 쓰는 메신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간단하게 다운한 뒤에 입장을 하셔도 좋고, 어, 그리고 만약에 이 과정이 좀 귀찮다 라고 하시면 Open in Web이라고 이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인터넷 페이지에서 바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안 되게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아마 회원가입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입장하시면서 도움을 받아 가시려면은 간단한 회원가입 절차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텔레그램 뭐 간단하니까 카카오톡 같이 간단하게 이제 가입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서 도움을 받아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제 제 공부방에 들어오시면은 장중에 올라갈 종목들 뿐만 아니라 어 이제 실시간으로 뉴스도 같이 볼 수 있으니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이 아홉 시 사 분에 드렸었던 온코크로스도 그렇죠. 칠 퍼센트였다가 주가가 얼마나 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온코크로스가 칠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종가 때는 물량이 좀 빠지는 모습이 나왔지만 이렇게 단타할 때 유리한 종목들 제가 굉장히 잘 발굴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고, 이게 분봉으로 보시면은 열한 시 이십 분에 최고점이 나왔어요. 그렇죠? 이때 가장 고점이 나왔다라는 거죠. 제가 공유해드렸을 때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장 초반이었죠. 아홉 시 사 분에 이렇게 장 초반에 잡아가지고 열한 시 이십 분까지 상승 흐름을 먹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뿐만 아니라 주식 공부방 그리고 레포트도 같이 참여하시면서 도움을 받아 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입장을 해보시면서 다음 투자하시는데 꼭 참고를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요. 아, 노머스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아, 차트 노머스인데요. 일봉이고요. 지금의 위치가 이 갭이 뜬 자리가 정말로 의미가 있죠. 주가가 요렇게 막혔고요. 그리고 가다가 갭 상승 이후에 급락 나왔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 못 뚫고 쭉 빠졌죠. 결국에는 주가가 요 자리에서 크게 막힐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장대 양봉이 나와도 윗꼬리가 나왔고, 어제 주가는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시초가, 즉 아홉 시 땡 하자마자 갭을 띄웠어요. 그러면 이 매도가 강한 구간을 터치하는 거니까 거래량이 가장 강할 때 매도가 강한 구간을 터치했어요. 그러면 주가가 빠질 수 있죠. 근데 이게 한 번에 소화를 해버렸습니다. 오히려 돌파가 나왔고 윗꼬리가 짧게 나왔고 소화를 마친 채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신고점을 위한 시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가장 위에 윗꼬리를 이제 수평선을 그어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빠졌었던 가격, 그리고 이렇게 빠졌었던 가격을 터치시켰거든요. 그만큼 매도가 강한 구간을 이제 소화를 해줬다라는 것은 조만간 돌파가 나올 가능성도 우리가 좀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눌림목이 만들어질 때 보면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눌림목이 올라가고 있죠. 그렇죠? 우상향을 그려주는 이런 모습을 유지시켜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 흐름도 좀 가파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번에 매수세도 아주 좋죠. 특히 기관에서 연속적으로 매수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노모스도 어, 유망한 종목이라서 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종가 흐름도 좋습니다. 장 초반에도 적극적인 소화가 나왔지만은 오후 두 시쯤부터, 그쵸, 이 매물대를, 이 정적을 깨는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탄력도 그대로 받으면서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노머스 어, 짧게 봤고요. 짧게 짧게만 보도록 할게요. 이제 최종 목표가는요, 여러분들이 딱 삼만 원에서 삼만 원에서 최종까지 보시기를 바라겠고, 짧게 보시려면은 앞에 있는 이만 칠천 원에서 한번 막힐 수 있습니다. 이만 칠천 원 일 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한캠입니다. 한캠. 한캠을 같이 보도록 할 텐데, 한캠은 이제 오엘이디 관련주기도 하고 씨디엠오 관련주기도 합니다. 최근에 이런 위탁 생산에 대한 기술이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또 상승이 많이 나오는 게 이 수출을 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귀해졌어요. 우선 이 한캠의 위치를 보시면 어, 지금 팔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앞에 있는 변동성을 꽤나 소화를 했죠. 그러면서 윗꼬리가 별로 안 나온 모습이 정말로 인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전에도 주가가 변동성이 강한 구간에서 윗꼬리가 굉장히 짧은 양봉이 나오면서 소화를 했잖아요. 이후에 바로 돌파가 나오는 이런 그림을 만들어줬습니다. 이게 장대 음봉이 나온 자리고 박스권 상단인 자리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당히 막힐 수 있었지만은 얘는 어떻게 줬다? 윗꼬리가 짧게 나오면서 적극적인 소화를 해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후에 탄력을 받으면서 갔어요. 이런 흐름을 이번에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바닥에서 지금 숏 커버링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 상승을 좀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 어, 반등이 나왔었던 이 구천 원 가격을 좀 지지하면서 이번에 쌍바닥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이, 어, 바닥 돌파 흐름은 굉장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자, 개인들이 좀 많이 팔고 있죠. 개인들이 사만 주를 어제 팔았고 이 물량을 외국인 기관에서, 음, 나눠 담았습니다. 외국인들이 최근 삼 거래일 동안 매도를 했었는데 어제는 매수를 했어요. 그만큼 지금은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던지기 때문에 기회가 왔다라고, 어, 생각하고 접근하는 외국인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한캠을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오 분봉 보시면 종가 때 매집이 한 번에 들어왔어요. 오후 두 시부터 급매수가 들어오면서 조용했던 이 주가의 정적을 깼습니다. 요것도 그쵸, 한 번에 쫙 들어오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요 한캠 같은 경우는 또 신규 상장주기도 하고 시총이 칠백팔십억밖에 안 돼요. 지금 주식시장에서 이 공매도에 대한 공포감이라든지 그리고 관세 그리고 탄핵 이런 불확실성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단타의 성격이 강해요. 그래서 이런 신규 상장주 위주로 수급이 좀 편성이 됩니다. 아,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신규 상장주들이, 어, 뭐 실시간 종목에 좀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런, 어, 신규 상장주 중에서도 많이 눌려있는 한캠, 음, 잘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좀 가지고 왔고, 자, 한캠의 매도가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만 칠백오십 원 일 차 보시고요. 그 최종으로 보실 때는 이전에 있는 위에, 어, 매물대까지 좀 적극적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만 천오백 원 자리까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이렇게 네 개 봤고요. 피엔풍년, 에스엔디, 노머스, 한캠까지 봤고 웬만하면 사 분할로 담아두시길 바랄게요. 자, 영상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공지사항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구독자분들께서 질문을 정말로 많이 주셔요. 주코치의 매매전략 주식 또바기 채널은 유료 회원권을 혹시 운영을 안 하는지, 공부방에 들어오더라도 직접 일 대일로 관리를 받고 싶은 분들은 이런 식으로 질문들을 많이 주십니다. 유료방 운영을 따로 안 하시는지, 그쵸? 리딩을 따로 안 하시는지, 유료여도 합리적인 가격이면 이용해 보고 싶습니다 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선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는 유료방은 직접 운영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특정 회사에 소속되지 않은 독립 주식 채널이고요. 소수 정예 멤버가 모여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인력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직접 유료방을 운영할 여유가 없습니다. 도와드리고 싶지만은 도와드릴 여유가 없고, 자, 그래서 저희가 직접 도와드리지 못하는 부분임에도 이제 도움을 희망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시기에 저희가 특별 케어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특별 케어 서비스가 뭐냐면 국내 우수 프리미엄 투자 콘텐츠 플랫폼과 저희가 제휴를 했습니다. 제휴. 제휴를 해서 본 채널과 이제 파트너십을 맺은 기업들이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거죠. 저희 제휴사는 금융위원회에 정식으로 신고가 된 투자 정보 제공 기업입니다. 그래서 걱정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특히 투자로 지치고 고생 많으셨던 분들이나 영상이나 공부방을 통해서도 내가 좀 잘 못 따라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제휴사들에게 도움을 받아가시면 프리미엄 컨텐츠로 도움을 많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본 채널의 제휴사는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비상장 주식, 코인 거래소를 권유하지 않으며 에이아이 검색기, 자동 매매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을 한다면 사칭 범죄 피해 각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공식 제휴사가 어딘지 모르겠다. 공식 제휴사 확인 및 각종 문의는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휴사 확인 및 사칭 정보 제보라고 링크가 있는데 여기 들어오셔서 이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제휴사인지 아닌지 확인해서 도와드릴 거니까 이제 프리미엄 컨텐츠 필요하신 분들은 이 부분들 유심히 보시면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